클렌징 밀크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 바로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대용량 400ml로 오랫동안 사용하면서도 경제적이며 부드럽고 촉촉한 사용감이 일품입니다.
Artlist.io.
피부에 자극 없이 순하게 노폐물과 메이크업을 깨끗하게 제거해주어 세정력과 수분 공급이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이 재구매하는 이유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약산성 포뮬러로 피부에 부담 없이 피지와 블랙헤드, 각질까지 깔끔하게 케어하며 선크림이나 메이크업도 잘 지워져 편리함이 가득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순하고 부드러운 질감 덕분에 건조함 없이 촉촉하게 피부를 유지할 수 있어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합니다. 사용자들은 세정력이 좋아요, 발림성이 좋아요, 당김이 없어요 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피부에 자극 없이 깨끗하게 클렌징하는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에 만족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